자, 삼십칠 번 갑니다. 항상 스타트는 정해져 있지. 스타트는 무조건 그래프 갑니다. 그래프. 자, 이렇게 그리고 Y축도 그려주시고요. 일단 대충 그리면 돼. 이 그래프는 양수네. 그럼 대충 원점 지나는 쭉 올라가는 그래프. 물론 왼쪽 모양도 필요하고, 근데 왼쪽이 일단 필요지 마. 얘를 그릴 거야. 그럼 얘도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프네. 요거 때문에 안 그린 거야. 문제가 두 그래프와 x는 삼. 그럼 x는 삼은 대충 이쯤에 있네. 여기 삼이네. 이 문제에서 원하는 건 여기였네. 슥슥슥슥슥슥 여기였네. 저 부분의 넓이를 에스에이라고 했어. 그럼 에스에이란 integral 영에서부터 삼까지 위에 있는 a제곱 x의 제곱 빼기 마이너스 x의 제곱 dx. 이게 답, 음, 답 계산한다. integral 영에서 삼까지 a제곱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dx. 그럼 얘는 삼분의 a제곱 x의 세제곱 플러스 삼분의 일의 x의 세제곱 영, 삼, 어이구 삼 thank you. 삼 넣으면 이십칠이니까 약분 되겠네. 구 에이의 제곱 플러스 구. 얘가 에스에이야. 자, 요렇게 왔어. 근데 특이하게 이 문제에서 구하라는 것도 마무리도 이게 아니야. 요거였어. A분의 에스에이. 이거 구하라는데 뭐 해보지 뭐. 일단 A로 나누면 구 에이 플러스 A분의 구야. 이거의 최소를 구하라. 무조건 그래프라 그랬는데 우린 절대 이 그래프 그릴 수 없다. 불가능하다. 분수함수는 미적분 과정이지 여기가 아니야. 근데 이걸 구하래. 근데 이때 아, A 양수네. 아, 얘 역수꼴이네. 이럴 때 쓰라고 배운 게 산술이 있잖아. 그렇지. 산술이 있잖아. 산술기하. 산술기하 쓰는 문제야. 크거나 같다. 이 루트 약분 팔십일. 그래서 얘는 십팔이네. 십팔. 십팔. 그래서 최소값은 십팔이 답이 됩니다. 산술기하.